아, 오늘 삼 부 문을 열면서 와, 또 셰프의 음악을 라이브로 들으면서 시작하는 프로그램 여, 여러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제가 알기론 아, 방송 사상 최초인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laughs> 무리를 일으켜서.
<laughs> 아, 이 시간대는 아무도 라이브를 안 합니다. 그 용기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아, 네. 이게 과욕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상태가 안 좋으면 한 키 두 키 낮춰야 되는데 이 또 수컷들의 또 허세본능은 제 키로 불러줘야 되는 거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사랑했지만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래서 더 감동적인 라이브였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게 너무 진짜 막 무슨 그 정말 김광석 씨처럼 매끈하게 딱 불러버리면 아 이게 또 인간미 없어 보이잖아요.
네. 아, 네, 네. 참, 아, 방송에서 노래를 좀 자제해달라.
아, 아 공식 요청이 <laughs>
좀 괴롭다는. 네. <laughs> God, tell us the reason you this west on the young. It hunting season and the land on the run. Searching for meaning, but that we all lost stars, trying to light up the dark.
이게 라이브 수당 나오나 이거? <laughs> 네.
라이브 수당보다는 위험 수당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최현석 셰프와 함께 아, 아주 특별한 쇼, 쇼, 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답가 차원에서 저도 뭐 어, 약간 좀 말랑콜리한 노래 하나 좀 해보려고요. 그래서 아, 왜 알아서 키를 내리고 그래? 나 부를 수 있다니까. 아, 고마워요. 키 내려줘서. 네. 그대 향한 그리움은 나만의 것인데 외로움에 가슴 아파도 어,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 아, 셰프 최현석입니다, 여러분.
레이, 잘 부탁해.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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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작가님들에게는 저희 마케팅 팀장님이 아, 곡당 영수증 처리해서 아마 보내드릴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그 제작진. 네. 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최현석 셰프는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재밌어라. 자, 음, 에피톤 프로젝트의